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새드무비 네라고 처음 이제 제가 연기도 처음 했었던 작품이고 또 처음 데뷔작이었던 것 같아요.
병원에서 나가면 더 잘하려고 그랬는데 그날 아이가 생겨버려.
그때는 아마 오디션을 봤었던 걸로 기억해요. 네, 오디션 봐서 어, 오디션 보고 네. 아, 그거를 제가 어, 뭐 그렇게 뭐 오랜 세월이 지난 건 아니지만 네. <laughs> 네, 그래도 좀 네, 얼마 전의 일이라서 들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자세히 안 나서 네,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네. 저도 좀 이런 좀, 좀 더 어렸을 때 좀 이렇게 뭐 새드무비나 좀 이런 작품들의 좀 기억을 갖고 있으면 굉장히 어, 좋을 것 같은데.
그 친구 굉장히 연기를 잘하더라고요. 굉장히 예쁘게, 남들은 이렇게 뭐 예쁘게 하거나 막 이렇게 좀 연기하려고 하거나 이런데 되게 좀 평범하면서도 그렇게 좀 요즘 애들처럼 연기를 해줘가지고 되게 좀, 아, 얘 좀 잘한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
아, 제 저는 굉장히 좀 약간 근데 좀 친한 사람들과는 되게 장난도 잘 치고 되게 활동적인 아이였는데 어, 좀 무대나 좀 이렇게 차려진 곳에 가면 굉장히 많이 부끄러움 많이 타는 아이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.
아우, 진짜 애들은 저렇게 울어야 돼.
아, 이때 진짜 잘해줬어. 나중에 울다가 자- 지쳐갖고 자, 잤어요. 진이 애가 쪽 빠져가지고.
음, 크, 혼신의 연기를 한 거야.
역시 여진구.
밖으로 나가서 비 맞으면서 펑펑 우는 그 장면이 마음에 들고 슬프고 그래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.
그때는 좀 많이 어 그때는 굉장히 좀 나쁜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뭐 <laughs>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신다거나 <laughs> 뭐, <laughs> 뭐 제가 뭐 큰 사고를 당한다거나 좀 이런 좀 나쁜 일들 이렇게 좀 상상하면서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울었던 것 같아요.
여진구, 형 멋있지 않냐?
어? 왜?
다 안 뿐이야.
진짜? <laughs>
<laughs> 몇 달 전에도 이제 티비에서 어, 그 새드무비를 방영하고 있길래 제가 그냥 얼떨결에 보게 됐거든요. 근데 참 많이 어색하더라고요. 많이 어색하고 이렇게 좀 많이 모자란 게 확실히 보이더라고요. 뭐 그때 뭐 이렇게 큰 걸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, 굉장히 좀 뭔가 좀, 아, 내가 저랬구나 생각이 들었었어요.